할게. 육백사십삼 번이야. 문제가 뭐였냐면 x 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제곱 플러스 십육은 영의 두 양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한다고 그랬어. 그리고 알파와 베타를 근으로 하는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을 구하라고 얘기를 했거든. 자, 근데 여기 이제 문제고. 자, 일단 치환을 해볼게. 치환을 하게 되면 얘는 복이차식이니까 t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십육은 영이 될 거야. 그죠? 자, 그러면 두 양근은 인수분해가 돼, 안 돼? 인수분해가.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. 그지? 그러면 여기에 두 근은 자, 계산을 한번 해볼게. 가운데를 맞춰주라고 얘기했지? T의 제곱 마이너스 팔 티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사 티는 영. 자, 복이차식은 가운데 항을 완전 제곱 형태로 만들어주라고 얘기했었어. 티 마이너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가 되고 다시 집어넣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. 그러면 합차 공식으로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으로 나올 거야. 그지? 자, 두 개의 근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한 근은 여기고 한 근은 여기를 얘기하는 거. 그지? 그러면 자, 근을 구해볼게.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돼요. 자, 얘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된다. 그러면 두 양근을 얘기하는 거니까 여기 양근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가 양근이잖아. 그 얘하고 얘의 만든 이 차 방정식인데 계수가 일이라는 거지. 그러면 그러면 자, x제곱 플러스 엠엑스 플러스 n은 영의 두 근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고 하나는 일 플러스 루트 오잖아. 그지? 자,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m이지? 그죠? 없어지고 없어지고 오가 마이너스 m, m은 마이너스의 곱은 뭐가 되냐면 사가 돼요. 걔가 n이잖아. 그죠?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 루트 오 x 그 다음에 플러스 사는 영 이런 식이 될 거야.